쫀득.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메이플 스토리에서 데미지 입으면 전기 혹은 쟁반 떨어지는 컨텐츠. 자, 오늘의 컨텐츠는 한 시간 반 동안 끈기의 숲, 인내의 숲, 슈미의 동전, 그리고 작품 깨는 컨텐츠입니다. 한 시간 반 안에 투네이션 삼천 원으로 룰렛을 돌리면 그 벌칙이 나오고요. 그 벌칙을 무조건 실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시간 반을 못 깨게 될 경우 협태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바뀐 협태, 벌칙을 먼저 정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벌칙을 먼저 정해놓고 하는 컨텐츠로 하겠습니다. 이게 그래야 나중에 좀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쫀득.
일단 벌칙부터 정하죠. 그 벌칙 정할 거를 채팅으로 쳐주세요 일단.
레몬소당.
자, 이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이거는.
카누타빌레.
하씨,
묵묵면미. 마차라이더.
사라고 돈도 줘서 드렸어요.
바이언딩.
아니 근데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니까.
자, 오늘 벌칙 과연 뭘 하게 될지. 십, 육, 오.
오.
아이 씨발. 만약에 삐부 안 되면은 다른 사람이랑 하든가 아니면은 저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르게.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쫀득.
한 시간 만에 김장은 없다고? 아 오케이. 한 시간. 아, 나 한 시간 좀 빡셀 것 같은데 이거. 에헤이 이 새끼 봐라. 아 에헤이 저기요! 박민석 씨 안 입, 데미지 안 입었잖아요. 아니 뭐지? 아! 아! 야, 너 이거 십 아니지 이 새끼야. 야, 이거 두 번 떨어져 이거.
쫀득.
문제는 끈기의 숲이랑 인내 숲이 존나게 길어요 이게. 나 너무 잘하는데? 유성 안 맞겠는데 오늘?
실수로 눌러도 되죠, 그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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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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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그만! 야, 왜 계속 저기 이거! 아! 아, 제발요. 잠깐만.
아, 이제 저기 뜨는 거 보고 하면 되는 건가요?
어.
저게 벌칙인 거죠?
어. 아! <laughs> 쫀득! 아니, 컨텐츠 존나 과학적이네, 이거.
쫀득.
자, 좋았어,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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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 가자. 안 돼! 아!
아, 벌칙이 왜 이렇게 잘 걸려 저거. 아, 뭐야! 야, 야, 이거 버그지? 야, 버그지 이거. 십 퍼센트 어떻게 두 번이나 연속으로 나와? 꽝?
꽉 나온 거 놀려서 그래요.
꽝? 에헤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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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야, 계속, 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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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통하는 게 아니라 오늘 그냥 긴 거예요. <laughs>
어, 됐다. 어, 됐다, 씨발. 어, 오케이, good.
중득
자, 다음, 마지막, 마지막 끈기의 숲이다. 아, 여기 빡센데, 잠깐만. 이거 리스폰 될, 어, 됐다, 됐다. 이, 이때 가야 돼, 이때 가야 돼. 오케이, 꼼수 개 성공. 아니, 꼽으면 안 된다고 미리 말하시든가요, 예? 안 된다고 미리 말씀하셔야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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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새끼야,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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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벌칙이야, 이씨. 마지막 생각했는데 존나 빡네, 이씨. 씨. 아이고, 씨.
아, 이러려고 쟁반 만들어 온 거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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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저기요. 민성씨 시간차 공격 에바예요. 살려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얘들아, 나가 뒤지란 건 좀 그렇지 않냐? 이 새끼들 너무하네, 말이. 말이 좀 심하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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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오케이. 자, 일단은, 자, 일 단계 클리어했습니다.
중득
자, 이제 인내숲이죠? 삼십칠 분밖에 안, 삼십칠 분 너무 적은데, 시간? 이러면 한 시간 반이 적당하지 않았을까요? 자, 일단, 일단 깨보고, 일단 깨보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이거 괜찮나? <laughs> 여기서 왼쪽.
집중해야 돼. <laughs> 어? 응, 오른쪽이야.
<laughs>
아, 제발! 진짜! 아, 야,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이거, 혹시 강도도 가차니?
네?
강도도 가차니, 혹시?
네.
뭘 만들어낸 거야, 도대체?
중득
아, 여기부터 개빡센데, 아, 씨. 이백 렙 넘으면 미스 많이 떠서 쉽다고요? 아, 씨, 오케이, 미스. 오, 미스 좋아! 좋아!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자, 이제 작품 가야죠. 하, 삼십 분 추가한 거 넘어가고 이십 분만 더 추가할게요. 왜냐면 춤이가 존나 어려워요. 춤이가 존나 어렵기 때문에 요것만 추가하겠습니다.
중득
야, 잠깐만, 나 이렇게 맞아, 야, 나 이렇게 맞아본 적이 없어, 진짜로! <laughs> 아, 씨! 그만해, 미친놈아! 그만해! 너 나 죽일 셈이야! 중에. 아, 제발! 쫀득. 같이 쏠 때 기다려. 같이 쏠 때 같이 기다려. 됐다, 됐다, 씨발, 됐다, 됐다. 씨. 자, 쉼이 남았다. 아니 이거, 야, 돼. <laughs> 너 돼. Shit. Fucking damn. Oh, fuck. Oh, fucking, fucking lace. 예, 아, 이게 레이스 아니구나, 얘네보다. 야, 어, 야, 좋아. 야, 니네 좋다. 야, 어, 좋아. 야, 레벨오가 높으니까 미스가 뜨는구나. 어, 스티치 good. 응, 꼽으면 너, 너네도 메카닉 해. 응, 꼽으면 니네도 메카닉 해.
그런 쟁반?
아, 졸라 아파, 씨발. 저 뭐야, 저 버그 아니야? 나 너무 잘하는데?
아, 제발요, 진짜.
유사 안 맞겠는데 오늘? 꼽으면 니네도 메카닉 해.
우와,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로.
치지 마세요.
전기 안 통해?
통해.
아, 참는 거야?
<laughs>
진짜 우리 형 개쩐다. <laughs>
쓱, 싹, 쇼? 아, 쉽네. 육 분! 컷! 아, 머리 다 깨진 줄 알았네, 진짜로. 아, 씨. 그냥 드라이빙 해달라고? 물 하나 볼게요. 여보세요, 저 방송 중인데요, 요를님.
아, 예.
혹시 드라이브 하실래요?
지금요?
아니요, 나중에.
또 걸렸어요? 걸렸어요?
오늘 컨텐츠를 찍었는데 생방송으로 재밌었지만 유튜브가 안 나와서 제목을 이 게임을 끝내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로 바꿀게요. 저랑 드라이브 하실래요?
야, 야, 니 택배 컨텐츠도 나 써먹었잖아.
두 번 정도 더 써먹읍시다.
아, 언제까지 써먹을 거야?
아, 저도 한번 써먹혀 드릴게요! 예? 포르쉐 한번 야무지게 태워드릴게요!
됐어, 내가 운전하게 해주지 않는 이상 됐어. 필요 없어.
그건 좀 그런데요. <laughs> 아니, 그, 아, 그 좀 그래요, 그거는.
그럼 안 해. 하세요.
아, 제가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한번 사드릴게요, 그러면.
뭐요? 뭐 사주게요?
뭐 드시고 싶어요?
말만 하면 다 사주는 거예요? 너 얼마 전에 게 잘 먹더라.
<laughs> 뭐라, 뭐라고요?
너 얼마 전에 킹크랩 잘 먹더라.
수요일날 그러면 드라이브하고 킹크랩 go?
알았어, 생각 좀 해볼게요.
하는 걸로 알, 알고 있을게요.
예.
수요일로, 수요일로 잡을게요, 그러면.
생각 좀 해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수요일로, 수요일에 봬요. 됐다.
오케이, 유튜브 각까지 완벽했고 요를 킹크랩 드라이브 먹방. 오케이, 좋았다.
쫀득.
꺼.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 다음번엔 제대로 준비해놓고.
나 할 말이 한, 한 개 말할 게 있습니다.
뭐
아니 왜 형 유튜브에 그 뭐냐 그 시월 그거 올라가는 거? 거기 왜 제가 나와요?
어.
이거 이제 제가 시험을 해봐야 되잖아요.
어.
근데 집에 혼자 있으니까 <laughs> 근데 누구한테 신방 올려달랄 수가 없잖아.
어. 너 야동 맞냐?
여자친구한테 부탁했지.
아.
왼손.
왜?
저 카톡을 몇 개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씨발 내 야동목을 왜 걷다 올려? 어! <laughs> 어?
그래, 말을 조심했어야지. 어? 말을 조심했었어야지. 그니까. 어?
거기 올라갈 줄 몰랐지.
근데 박제당하니까 짜릿해?
아, 어, 어, 너무 짜릿해. 나 진짜 안 친한 갑자기 이공학번 후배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혹시 형이에요?
어.
그래 도저히 도저히 혹시 선배 야동 봤어? 이렇게 말 못하고 이거 혹시 형이에요? 이러는 거. 그래서 내 학생 회장으로서의 위엄이 살았잖아.
그거 누가 야동 보래?
어?
어? 야동 본 놈이 잘못이지.
아,
아, 가 이제.
안녕히 계세요.